바둑공부방입니다. 카타고로 다시 보는 알파고 포석, 벌써 마흔 번째가 됐네요. 제로 마스터 간의 대국이 오늘 마지막이 되겠네요. 제가 원래 제로 것만 하려고 했었는데 이거 끝나고는 마스터끼리 둔 바둑 셀프 대국 있었죠. 그것도 한번 쭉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거는 흑번이 알파고 제로가 됩니다. 자, 백이 그러면 어, 이럴 경우에는 보통 양하점, 양하점이 많이 나왔고요. 그리고 중에 제로의 패턴이죠. 걸쳐놓고 삼, 삼. 그러면 마스터는 이쪽을 막고요. 백 번인 경우에 계속 이렇게 두 점머리를 또 뚫깁니다. 여기서 한 삼 퍼센트 계속 까먹고 있죠. 젖히고 나가고, 자, 여기까지 돈 후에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보통 굳혀갖고요. 이걸 굳혔을 때 카타고의 추천은 계속 여기, 여기다 벌리는 수인데요. 자, 여기를 걸쳐가면 한번 밀어두고요. 늘어야 되겠죠. 자, 이후에 한번 항상 협공을 갑니다. 이 입구 어딘가를 협공을 가면 양걸침은 이렇게 높게 갔을 때는 양걸침을 안 하고 일로 갔네요. 여기 가고 여기, 그렇지만 그 요거는 한 일 점 오 퍼센트 승률이 깎였습니다. 자, 카타고에 추천하는 건 바로 양걸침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는 여기 다가서는 게 바로 추천이고요. 그리고 어, 카타고의 눈에는 여기를 이렇게 붙여서 수습하는 변화도 한번 보여주네요. 자, 붙이면 젖히고요. 이걸 끊습니다. 끊어서 단수치고 잡게 하고요. 이교환을 해놓고 잡는 건 좀 발이 느리다고 보고 그리고 튀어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백이 흑이 붙이고 두 칸을 띄는 그림이 나오네요. 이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 비껴나는 이런 모양이 또 카타고 하나 제시하는 이쪽, 이쪽의 공방의 그림인데, 자, 실전에서는요, 여기를 양걸침을 갖습니다. 이 높은 양걸침은 계속 카타고한테 점수가 좀 깎이는데요. 이번에 별로 많이 안 깎였네요. 그때 그때 좀 배석에 따라 좀 다른 것 같긴 합니다. 여기 붙이는 수가 제일감이고 안쪽으로 젖히는 게 역시 추천 수대로 둡니다. 그러니까 제일감이 제 제일감이 아니고 카타고 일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항상 이런 변화가 나왔죠. 나가고 막고요. 그리고 항상 추천하는 그림은 꼬부리고 막을 때 젖히면 여기를 잇고 이거 하나 젖혀두고 지금 이제 요 변화가 나오네요. 위로. 아, 이건 좀 수순이 조금 엉켜, 요번 거는 추천이 저번하고 다르게 추천을 해주네요. 젖힐 때 여기를 먼저 붙이는 그림이 이번에는 나옵니다. 백이 젖히고 막을 때 이렇게 할 때 여기를 잇고, 예전과는 조금 다른 그림이 나오는데 결과적으로 비슷해지는데요. 이게 조금 제가 좀 더 오래 놔둬서 그런지 이런, 이런 변화가 나옵니다. 이걸 때리고요.
이건 패가 나는 변화인데요. 이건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렇죠? 아무튼 이런 그림이 추천입니다. 일단 어, 완벽하게 소화를 하기 힘들지만요. 의도는 여기 입구자가 우리가 보통 우리가 알고 있던 행마법이었는데 그게 아니고 꼬부려서 둘 수도 있다. 이게 더 낫다. 이런 뜻으로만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뒷부분은 뭐 워낙 수읽기가 복잡한 부분이고요. 자, 인간 행마, 인간스러운 행마죠. 입구자 빠지고 붙이고 미는 것까지는 여기 이렇게 된 이상 필연이고요. 자, 그 다음에 어디를 갔을까요? 여기를 하나 붙여봤는데, 자, 요 붙여간 변화에서 어, 별로 탓을 안 했네요. 아무튼 여기서 이제 백이 어, 두드린 거에서 좀 까먹고요. 여기 침입한 거 좀 까먹고, 그 다음에 높이 간 거 까먹고, 입구자 간 거 까먹고, 이런 데서 좀 몇 번씩 까먹어갖고, 현재 시작할 때 제가 여섯 집 반으로 세팅을 했을 때 흑의 승률이 시작할 때 사십팔쯤 되죠. 근데 지금은 어, 흑의 승률이 오십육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그만큼 백이 까먹은 거고요. 응수타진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추천은 삼, 삼으로 받는 거였는데 큰 차이 없습니다. 뭐 거의 승률 비슷하고요. 자, 이렇게까지 해놓고, 자, 카타고의 눈에는 여기를 하나 젖혀두고 역시 상변을 지키는 게 추천으로 뜹니다. 그러면 흑은 여기를 밀어서 밀어붙이는 변화가 나옵니다. 계속 이 단 젖히는 건 무리죠. 이렇게 쭉쭉 미는 이런 변화가 나오는데요. 자, 이제 실전에서는 어떻게 뒀을까요? 이 교환 후에 백이 여기를 이렇게 갔습니다. 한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깎였고요. 자, 이렇게 됐을 때는 여기를 하나 만들어 놓고 이렇게 뛰는 게 행마법이고, 백도 여기를 이렇게 한 칸을 뛰어 나옵니다. 이 비슷한 바둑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자, 그런데 여기, 여기서 여기 미는 게 추천수. 자, 이 상황에서 일단 요 교환을 하나 해두고요. 이젠 여기를 지켜야 될 것 같은데 카타고는 여기까지 지키는 거를 요구합니다. 이쪽 흑이 두터워서 멀리 못 간다는 뜻인 것 같은데요. 자, 실전에 알파고 마스터는 널찍하게 지켰는데 좀 허황된 수를 보는 것 같습니다. 카타고 눈에는 육 점 오 퍼센트 깎였습니다. 그래서 백의 승률이 삼십칠까지 갔고요. 자, 여기서 카타고가 보는 눈은요, 여기를 들여다보는 수입니다. 밑으로 받는다고 보고, 그러면 이제 여기 이렇게 뛰어들어가서 이 허황된 수를 응징하라는 게 카타고의 추천인데요. 그러나 여기서 실전에 알파고 제로는 여기를 끊어갔습니다. 자, 이 카타고 눈에는 이 좀 승률이 깎였습니다. 삼 퍼센트 정도 승률이 깎였고요. 자, 여기는 일단 여기를 이렇게 보고 가는 게 최선으로 보는 것 같고, 이 막히면 너무 아프죠. 그래서 여기 나오고 이렇게 나올 때 이렇게 덮어 씌웁니다. 자, 여기서 카타고는 요거를 교환을 하고 씌워라고요. 그거 없이 씌웠더니 승률을 한 일 점 육 퍼센트 더 뺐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바로 움직이기 전에 한 응수타진을 갖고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여기 있는 변화는 없겠죠. 이돌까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쪽으로 받아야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계속 뛰어 들어가는 게 카타고의 추천인데요. 일로 갔다 다시 또 일로 옵니다. 이걸 뻗었네요. 자, 승률은 큰 차이가 없고요. 자, 이렇게 날짜 넘어가는 정도가 넘어가려고 하는 게 보통인데, 여기서 이제 흑이 요 바둑은 어, 더 이상 박, 다른 부분에서 포석이 진행되지 않고요. 여기서 전투가 일어납니다. 건너붙이고 나올 때 이제 여기를 갖다 붙였습니다. 승률은 아까 어, 였던 육십이, 삼 퍼센트의 흑이 좀 유리한 상황이고요. 자, 이렇게 치받으니까 여기서 백이 어딜 뒀어야 될까요? 카타고는 이렇게 둬야 된다고 하네요. 여기를 찝으면 있고요. 그럴 때 여기를 붙이고 이렇게 오게 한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해서, 이건 뭐죠? 이거, 이걸 버린다는 뜻이네. 기껏 해놓고 여기를 버리는 그림이 추천이 되네요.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다시 이제 여기를 뚫고 들어가서 이런 그림이 이제 카타고의 추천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백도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를 어느 정도 접수를 하는 게 낫다는 뜻이고, 흑도 굳이 이걸 살려두지 않고요. 양쪽에서 이용해 먹고 여기를 삭감하면 충분하다. 뭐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실전에서는 그냥 올라왔는데요. 이 올라오는 순간 백의 승률이 한 이, 삼 퍼센트 빠졌고, 이거 쌍리로 딱 밟는 게 타이밍이죠. 쌍리 받아야 될 거고 꽉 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백이 어딜 뒀어야 될까요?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일단 응수타진이 추천수랑 비슷했고요. 추천, 추천수랑 거의 비슷한 승률대가 몇 군데 있었기 때문에 뭐 추천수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흑이 가야 될 곳은 어딜까요? 그냥 받아주는 걸로 충분하다. 일단 받는 것을 처음엔 추천하지 않았으나 이렇게 두니까 또 승률이 올라가네요. 정말 이렇게 충분한 수고요. 자, 여기서 백이 어떻게 갔을까요? 이쪽을 수상전을 잡자고 들어갔습니다. 이쪽에 어떻게 되는지가 이제 결과가 궁금해지는데요. 포석보다는 여기서 좀 난전이를 합니다. 자, 근데 이거 빠졌더니 승률이 팍 깎아버리네요. 어떻게 더 써야 된다는 얘기일까요? 카타고 눈에는 여기서는 이거를 하나 띄고요. 받고 이렇게 할 때, 음, 여기를 백이 뛰어나와서 이 네 점을 가볍게 보고요. 그, 그렇지도 않네요. 또 데리고 나오네요. 이 교환을 한 후에 그 흑이 지금 이 교환들을 해두고 빠지라는 얘기네요. 뭔 차이가 있는지 참 애매합니다. 아니면 여기서 뭐 패 같은 거 날 걸 대비해서 패값을 만드는 건지 이거 좀 이해하기 힘드네요. 자, 어쨌든 여기 두던 자리이기 때문에 두던 자리이기 때문에요.
여기죠. 이, 이 자리에서 그냥 빠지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해 보이는데 카타고는 여기서 승률을 좀 깎았습니다. 삼 점 몇 프로 깎았는데요. 자, 그럼 배에서 조이로 가겠죠. 자, 이렇게 해놓고 결국 다시 여기 두네요. <laughs> 뭐 서로 그 아까 카타고가 제시했던 그림이 다시 대충 나오는 것 같은데요. 여기 있고 이번에 여기랑 이었습니다. 그냥 이렇게 놓으니까, 자, 이게 카타고도 정확하게 수순을 못 잇는 것도 있겠습니다. 이게 변화가 복잡해서 그런지요. 현재 추천은 여기를 해놨는데 알파고 마스터가 찌르는 순간 승률을 십이 퍼센트 올려줍니다. 이쪽 수읽기에서 조금 알파고보다는 음, 모양이 결정되기 전에는 뭐 알파고 보너스를 못 봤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는데요. 자, 보겠습니다. 막아서 현재 좀 그래서 흑의 승률 칠십오까지 갔고 막고 치중 가야죠. 이어야 될, 여기를 이어야 될 거고 당연히 끊습니다. 자, 여기서 막고요. 돌리고, 아니, 뭐 돌려도 되지만 뭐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놨네요. 어차피 그 모양이 되겠죠. 단수 치고 따고 따고 먹여치고요. 그 다음에 호구 치고 맞겠죠. 집을 내야 될 것이고, 자, 이제 패가 될 것 같은데요. 바로 바로 들어갔네요. 패로 들어가고 딸 때 패감은 여기 중앙에 있죠. 이걸 안 받을 수는 없으니까 다시 패를 때리면 백이 여기 패감이 하나 있고요. 다시 패를 때립니다. 졸지에 이거 바둑이 수상전 바둑이 돼버렸네요. 자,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 흑이 지금 어, 백이 패감을 써 때린 장면이죠. 흑이 여기 뚫자는 패감을 썼고요. 자, 이걸 중에 손해패가 될 수도 있는데 이 패는 흑이 이긴다는 얘기죠. 이 패를 이쪽으로 쓴다는 얘기는 흑이 이긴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 패를 받았고요. 어, 패를 카타고는 패를 받은 거를 안 좋게 봤네요. 패 해소라는 게 카타고의 생각입니다. 더 이상 패를 할 수가 없다는 얘기 같은데요. 이제 백이 패를 받았더니 승률이 한 삼 퍼센트 빠지면서 여기서 지금 이제 흑의 승률이 팔십 퍼센트까지 갔고요. 때립니다. 자, 백이 패감을 쓸 곳이 거의 없죠. 뭐 이렇게 이어서 수상전을 버티는 것도 있는데 카타고는 이렇게 이어서 수상전을 버티는 게 추천이네요. 때리면 여기서 그냥 이걸 지켜두고요. 지켜두고 지켜둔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어서 잡으러 오면 그때 먹여치고 딸 때, 근데 이거는 뭐 백이 좀 거의 빅이 될 수도 있을까요? 서로 좀 처리하기가 애매한 모양을 만들어 놓고 이래 놓고 이제 손을 빼고 딴 데 갑니다.
자, 이걸 어떻게 결말을 지을지 좀 애매한데요. 이게 카타고의 추천이었는데, 아이고, 이거는 뭐 소화하기 어렵습니다. 그냥 실전 모양만 좀 보겠습니다. 자, 백이 쓰고 패를 때리고, 여기 있는 변화 추천이었지만 여기, 여기죠. 맞고 때리고, 이 상태에서 백이 패감이 없어 있는 게 추천이었고, 실전에 저 알파고 마스터는 여기를 씹어갔습니다. 근데 패를 안 받고요. 때리고 또 끊으니까 여기서 음, 카타고는 이걸 받으면서 계속 패를 해도 충분하다고 보는 것 같은데, 현재 지금 흑의 승률이 팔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냥 카타고는 알파고 마스 저기 제로죠, 흑이. 여기 그냥 이어서 패를 해소했습니다. 자, 패를 해소해서는 이제 어느 정도 여긴 접수가 된 모습인데, 이렇게 해소를 하니까 여기서, 어, 알-, 카타고는 호구 치는 수를 정수를 봤는데요. 실제는 이렇게 빠졌습니다. 빠진 거에 대해서도 승률을 조금 빼네요. 자, 패를 해소하니까 흑의 승률 한 오 퍼센트 정도 뺐고요. 칠십육 퍼센트가 됐고, 요렇게 빠지니까 이것도 흑의 승, 백의 승률을 한 삼 퍼센트 정도 뺐습니다. 결국 그냥 흑의 승률이 칠십구 퍼센트 정도에 됐고요. 이 다음은 이제 뭐 얘가 일단락이 됐기 때문에 계속 어, 진행이 됐는데, 현재 바둑은 흑이 유리한 형태로 어, 알파, 카타고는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서 뭐 서로 이제 무난히 뒀는데요. 이거 수순이 너무 길어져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거는 포석이라기보다 여기가 진짜 수상전이 정-, 최, 최선의 수순이 애초에 뭐였는지 조금 더 애매한 그런 내용이었네요. 자, 그래서 초반에 일찌감치 싸움이 붙어갖고 조금 바둑이 포석보다는 이쪽에 전투가 이루어진 그런 바둑이었습니다. 자, 이런 데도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긴 했는데요. 너무 수순이 길어졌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 하고요. 그래서 이제 제로와 마스터 스무 판까지 해서 제로와 알파고리, 그 다음에 제로와 마스터 네, 사십 판은 다 봤고요. 자, 이게 은근히 저는 재밌는데 보시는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계속 이어서 마스터끼리 둔 바둑, 또 제로끼리 둔 셀프 바둑, 그것도 계속 한번 포석 부분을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